안녕하세요. 윤언니클라스입니다. 오늘은 서울 종로구 부암동에 있는 석파정과 서울미술관 소개합니다. 석파정 앞쪽 도로변에 서울미술관이 있고 미술관을 통해서만 석파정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치 비밀 정원 같죠? 건물은 3층이고요. 1층 카페 옆에 1전시실, 2층에 2전시실이 있습니다. 3층에 올라가면 바로 석파정으로 나가게 되어 있고요. 미술관은 들르지 않고 석파정만 갈 수도 있습니다. 석파정 서울미술관에서는 현재 두 개의 전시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1층 전시실은 보통의 거짓말이란 주제로 23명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고 있고요. 2층 전시실은 설은아 작가의 개인전 프로젝트 세상의 끝과 부재중 통화가 열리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전화라는 매개체를 통해 사람들이 차마 전달하지 못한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두 전시 모두 6월 21일까지 진행됩니다. 미술관 별관에서는 이중섭 판화전 도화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석파정으로 올라갑니다. 석파정은 원래 흥선대원군의 별장이었습니다. 조선 후기부터 이 부암동 일대 별장들이 많았습니다. 북악산과 인왕산의 아름다운 경관을 보기에 너무 좋고 한양에서 가깝다 보니 잠시 1박 정도 쉬어가기 좋은 동네였던 것 같습니다. 코스는 미술관 윗마당 잠시 보시고 큰 길을 따라 쭉 너럭바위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와 뒷길로 별채까지 다녀왔습니다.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먼저 미술관 윗마당에 오르면 입이 딱 벌어지죠? 북악산 view가 그야말로 환상입니다. 조형물을 액자 삼아 북악산을 보는 재미도 있죠. 한옥과 그를 둘러싼 산수와 계곡이 너무 아름답죠. 건물 바로 옆에 600년쯤 된 노송이 있는데 천년을 살고 싶다고 천세송이라 이름 지어졌답니다. 너무 아름답지만 지지대가 없으면 금방 쓰러질 것 같습니다. 사랑채는 바깥 주인이 머물면서 손님을 맞이하는 공간이죠. 맞이하는 이는 없어도 잠시 쉬어갈 수는 있습니다. 석파정은 숲속 한켠에 있는 정자인데 앞에는 계곡물이 흐르고 위로는 나무들이 우거지고 이곳은 쉬는 곳이잖아요. 여기서 자연과 함께 쉬다 보면 저절로 힐링이 될 것 같죠? 좀 이국적인 느낌이 난다 했더니 청나라풍이랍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가장 높은 곳에 너럭바위가 있습니다. 바위산인 인왕산의 느낌이 그대로 있죠. 코끼리 모양을 닮았다고 코끼리 바위로도 불립니다. 다시 내려오는 길에 커다란 바위들과 신라 3층 석탑이 있습니다. 멀리 북악산을 바라보며 아래로 내려와 별채를 향해 뒤쪽 산책길을 따라 오릅니다.
별채는 고종이 방문했을 때 쉬어가던 곳이랍니다. 이곳 별채에서 바라보는 한옥기와와 작은 동산이 너무 아름답죠. 서울 도심 속에 이렇게나 고요하고 아름다운 비밀 정원이 있어 쉬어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지요. 입장권은 석파정 5,000원, 통합권 11,000원입니다. 주차장이 좀 좁긴 하지만 평일 2시간, 주말엔 1시간 반 무료 주차 가능하고요. 5월 11일부터 정기 휴관일이 월요일에서 월요일과 화요일로 변경된다고 하니 미리 꼭 확인하고 가는 게 좋겠습니다. 석파정과 서울미술관은 그렇게 넓은 곳은 아니어서 1시간 반 정도면 쉬엄쉬엄 다 볼 수 있습니다. 미술관 관람 마치고 가까운 통인시장에서 엽전 도시락으로 요기하시길 추천합니다. 엽전과 도시락을 들고 가게마다 기웃거리며 먹고 싶은 거 골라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통인시장에서 유명한 기름떡볶이도 한번 드셔보셔야죠. 재밌었습니다. 주차는 가까운 효자동 공영주차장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도심 한복판에 있는 고요하고 청량한 석파정과 서울미술관 나들이. 식사 후에 서촌 일대나 부암동 카페까지 돌아볼 여유가 된다면 완벽한 당일치기 코스죠. 내 별장에서 자연과 더불어 힐링한 느낌이 들 겁니다. 한번 다녀오시죠. 감사합니다.